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미주놀의 매크로 분석, 일명 신호등 영상인데 원래 이거 멤버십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 돌아가는 상황이 상당히 예사롭지 않아서 일단은 오픈 영상으로 좀 빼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사만여 명의 미주놀 구독자분들, 자, 뭐 멤버십과는 상관없이 함께 살아야죠. 그쵸? 그래서 매일매일 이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요. 단지 오늘 시장이 올랐고 내렸고를 전하는 월가 뉴스들과는 좀 차별화된 미주놀만의 통찰력 있는 모습으로 자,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뉴스에도 알려드렸듯이 미국과 베트남 간의 무역 협정이 체결되었다는 소식으로 이렇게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일단 베트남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품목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관세 부과하기로 했고요. 우회하는 수출품에 대해, 수출품에 대해서는 사십 퍼센트 관세 부과하기로 했고, 또 미국이 베트남에 수출하는 거에 대해서는 무관세로 하기로 했습니다. 야, 사십 몇 프로였다가 그쵸, 이십 퍼센트까지 깎아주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동안 시장을 내리 눌렀던 이슈, 뭐 베트남을 비롯해서 앞으로 계속 발표되는 다른 국가와의 무역 이 협의, 그쵸, 이 관세, 그동안 시장을 정말 집요할 정도로 내리 눌렀거든요. 그런데 체결되었다는 소식에 시장의 반응은 생각보다는 좀 약해요. 생각보다는 좀 약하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베트남과의 무역 합의가 성사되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베트남과 무역 협정을 방금 체결했다면서 이에 따라 베트남은 대미 수출에 대해 이십 퍼센트의 관세를 지불하고 환적에 대해서는 사십 퍼센트의 관세를 내게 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베트남이 미국산 수입품에 대한 모든 관세를 철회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다시 풀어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트럼프는 다시 말해 그들은 어 이제 베트남은 미국의 시장을 개방할 것이며 이는 우리가 제로 관세로 베트남에 우리의 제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되었음을 의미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미국은 베트남의 무역 사기 및 중국산 제품의 환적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비관세 장벽을 철폐하라고 요구해 왔고요. 이에 베트남은 모든 관세를 철폐하고 미국으로부터 수입을 늘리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베트남을 향해서 중국산 제품의 환적에 대한 단속을 강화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중국산 제품이 베트남으로 굴-, 흘러 들어가서 뭐 Made in Vietnam 식으로 뭐, 뭐 Product of Vietnam, Vietnam 해가지고 다시 미국으로 들어오는 일들이 정말 많거든요. 베트남뿐만 아니라 멕시코를 통해서도 그런 액션들을 많이 취하죠. 자, 트럼프의 또 한 가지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나라가 이제 지금 세 나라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나라가 중국입니다. 지금 여러분 일단 미국하고 중국은 어떠한 관계죠? 현재 휴전한 관계거든요. 근데 휴전하는 그 시간 동안에 미국이 아주 치밀하게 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중국 고립작전입니다. 자, 요 소식 좀 블룸버그 통신으로 조금 들여다보면, 자, 미국과 중국이 휴전이 현재로서는 유지되는 모습이지만 미국이 무역 합의를 통해 중국 기업들을 글로벌 공급망에서 격리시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모든 그 제조업이 지금 중국에 가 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 그래서 어찌됐든 분산시켜야 되는 게 지금 미국의 역할인데, 자, 중국도 이걸 모를 리 없죠. 자, 그래서 이 움직임에 대해서 중국이 굉장히 곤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데, 유예 종료를 앞두고 미국은 중국산 제품 소싱 규정이나 중국의 불공정 무역 관행에 대한 대응 조치 등을 포함하는 새로운 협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의에 가장 근접한 국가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 인도입니다. 오늘 뉴스에서 애플이 아이폰 제조를 인도에서 하기로 했는데, 그쵸? 근데 이제 아이폰 제조를 팍스콘에서 하잖아요. 팍스콘이 지금 돌려보냈다 그러잖아요. 그쵸? 그 뉴스들이 다시 다 여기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인도의 경우에는 원산지 규정을 놓고 미국은 인도산 제품으로 인정받으려면 현지 생산 원자재와 부품 비중이 최소 육십 퍼센트는 되어야 한다는 입장이고요. 다른 국가들도 중국산 부품이 상당 부분 포함된 상태의 이 상품에 대해서 더 높은 관세를 적용하는 등 차등적 관세 체계를 채택하라는 유사한 압력을 받고 있는 겁니다. 참 어려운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너희 made in 뭐 인도, 뭐 made in Korea, 뭐 made in Japan의 제품으로 인정받으려면 최소 육십 퍼센트는 생산 원자재와 부품 비중이 되어야 된다는 건데, 여러분. 이게 이제 제조업 쪽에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지네들도 뭐 희토류는 뭐 없어가지고 그러는 마당에. 자, 과연 고립을 유도하는 미국의 움직임에 대비해서 중국은 또 어떠한 액션을 취할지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됩니다. 자, 오늘 영국 이슈가 하나 터졌죠. 영국의 재무부 장관인 레이첼 리브스 향후 거취에 대한 추측과 재정 상황에 대해 우려가 재점화되면서 영국 국채와 영국 국채, 그다음 파운드화가 급락해버렸습니다. 금리 상승은 장기물에서 두드러졌죠. 영국의 삼십 년물 길트 금리는 한때 이십이 비피가 넘게 오른 오 점 사오 퍼센트를 나타냈고요. 와, 전쟁 난 줄 알았습니다. 파운드화는 달러 대비 일 퍼센트 이상 빠져버렸습니다. 자, 노동당 정부는 길트 시장의 또 다른 혼란을 경계하면서 금융시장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전방위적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피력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리브스는 재무부 장관이었거든요. 재정 규율을 유지하겠다고 반복해서 강조해왔죠. 하지만 그의 임기 지속 가능성 및 정부의 건전 재정 의지에 대한 의구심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본입니다. 어제도 뉴스 때 잠시 전해드렸지만 일본이 지금 미국이 자기네 나라에 부과하려는 관세에 대해서 모욕감마저 든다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심상치가 않은데 일단 트럼프도 물러설 기미가 없어 보입니다. 일본의 최대 삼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최대 삼십오 퍼센트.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문제죠. 일본 삼십오 퍼센트 때리면 대한민국도 만만치 않잖아요. 어찌됐든 트럼프는 삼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하면서 긴장을 최고조로 높이고 있는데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한 우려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주장하는 건 그렇습니다. 일본만큼 대규모 무역 적자를 일으키는 나라는 없다. 음? 일본은 삼십 퍼센트 또는 삼십오 퍼센트 또는 우리가 정하는 대로 관세를 내야 된다고 무조건 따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유예 종료를 앞두고 예고했던 이십사 퍼센트보다 무려 몇 프로입니까? 이야, 이건 삼십 퍼센트가 더 내네. 훨씬 더 높은 관세가 부과될 가능성을 재차 시사하고 나섰습니다. 그는 합의가 성사될지는 확신할 수 없다면서, 여기서는 그는 트럼프입니다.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일본입니다. 매우 매우 완고하고 매우 매우 버릇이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자, 일본의 무역협상 대표는 미국과의 무역협상이 성실하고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면서도 신속한 합의를 위해 국가 이익을 포기할 수 없다고 강조했는데, 야, 합의를 와중에, 합의하는 와중에, 지금 물밑 협상하는 와중에 미국의 대통령이 저런 식으로 뒤, 뒤통수를 후려치면은 기분 겁나게 나쁘겠죠. 그래서 일본은 굴욕감마저 느낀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그렇다면 트럼프는 왜 이렇게 일본을 냅다 치는 걸까요? 그쵸. 일본이 바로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일본 입장에서 너무너무 억울한 게, 어제 뉴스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가려운 부분을 다 긁어줬잖아요. 국채 다 사줬잖아요. 사실 미국이 원하는 건 그거죠. 더 사라 이거죠. 중국이 내다 파는 미국의 국채를 더 사라 이거죠. 근데 여러분, 일본 국채 시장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자, 이상은 저희가 블룸버그에서 나온 내용을 중심으로 조금씩 시장을 좀 분석해 드렸는데, 요즘, 요즘 시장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시장이 올랐다고 여러분, 지금 애프터마켓 끝났죠? 예, 한번 볼까요? 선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여기죠. 자, 살얼음판이죠. 나스닥이 플러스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자, 요즘 시장이 여러분 이렇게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면 사실 끝날 때 이렇게 매수 세력이 들어와서 올라가면 이게 사실 선물시장으로 연결이 되면서 그 다음날 시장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은 안 그러죠. 한 번 오르면 어김없이 그 다음날. 오늘 테슬라의 움직임만 봐도 야, 진짜 칠 일 만에 반등이거든요. 근데 칼같이 매도가 나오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렵죠. 저 우리 공부방 학생들하고도 그런 얘기를 나눴는데, 수익 종목 잘 잡아서 와, 잘 잡았다 하고 자고 일어나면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방전을 알려줬죠. 자기 전에 팔고 자라.
시장이 본의 아니게 시장 참여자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단타 치게끔 만드는데, 여러분 단타라고 하는 것 매수 타점에 대한 제대로 된 준비가 없으면 물리기 딱 맞죠. 그렇죠? 자, 요즘 같은 시장은 여러분 끌려다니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포모가 굉장히 강하게 올 텐데 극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만의 매매 원칙, 그 다음에 여러분만의 종목 선정 기준, 그리고 여러분만의 매수 타점을 가지고 시장에 임하지 않으면 끊임없이 변동성이 우리를 휘몰아치기 때문에 자칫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첫 시간 요 정도에서 마무리할 텐데 도움이 됩니까? 뭐 뻔하고 뻔한 소식이라고 한다면 조회수 보고 천 회 이상 안 나오면 그냥 몇 번 하다가 그냥 멤버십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격려의 댓글까지는 안 바래도 조회수 나오면 최소, 최소 천 회 이상 꾸준히 나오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나깨나 리스크 관리 작게리 하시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